그냥 나 혼자 빡겜 해야겠다.
밥 또 먹는다고? 아, 다른 사람이구나.
파이팅
마그마.
일단 우리 팀 지면은 무조건 마그마 다시.
합시다. 아, 오케이.
그래서 왜 마그마 목소리를 모르겠지? 말해봐요, 한번.
아,
어,
오랜만에 메로씨.
라자.
어,
한조의 라자. 오래걸.
인간피, NLP?
힐 좀 주세요.
뭐하누, 원우장 뭐하누. 그렇게 들어오면 하는 얘기지.
나 이름 맞았어.
우리 위로, 아니 위로래 메르셨다.
내가 왜 죽었냐, 방금.
오른쪽 방에 야타.
근데 야타 벨붕이라니.
그런 거 그냥 제가 볼게요.
형 주방 빠졌어요.
날 마중 나와주실 천사.
왼쪽에 왜 켜? 나 담배 없어.
네.
빨리.
아, 컷.
여기 혹시 뒤에 힐 좀 가능할까요?
나이스.
메르시님.
딜러 정리 좀 해줘요, 딜러?
아, 나 실이. 나 실.
아, 여기 다 내려오는데 여기.
왜 이렇게 정전?
나 너무 시끄럽다.
한조 개피.
나이스. 아, 돌진밖에.
나이스.
아, 이거 라인 궁까지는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까비.
아, 그래? 쏘리.
오케이, 이츠 오케이.
주방에 있어.
확인.
쇼가나 이다가 뭔데.
<laughs>
뜻을 까먹었어. 들어보세요.
나도 그냥 용심이 따라있어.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담배 안 된다.
나 석양 쓸 테니까 방금 간다.
왼쪽에 맥크리.
아, 딜도 아니야.
나 계속 따라와.
<laughs> 섬광했어.
살려볼래요, 왜 이렇게? 살려봐, 살려봐.
나 계속 따라와 줄 줄 알고.
저 용수
아, 왜 뭐야 하자마자 써주는
메르시아, 메르시아.
살려줘. 야, 내가 따고 올게.
아이 미친. 아, 한발. 아, 씨.
야, 한조 피, 한조 피, 한조 피.
아, 손가락 미끄러졌네. 아, 미친.
밀 수 있어? 어, 이거 쌉 가능인데?
아깝다. 윈디 딸 수 있었는데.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님들아?
하는 중, 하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앵커?
앞으로 나오시지.
아, 이거 비벼볼래, 나. 진짜 서점까지 좀.
어우, 야발.
마그마가 잘못했네.
아, 미안하다. 야, 근데 <laughs> 적당히 하면 안 되겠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상대 애쉬 나왔어요.
애쉬.
윈디가 일지야. 설정
맥크리 1배.
못 맞춰. 나한테 오고
애쉬 짤.
주방 2층, 주방 2층, 1층.
에리슨
뒤로 나 갑시다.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Heal thank you, heal thank you.
망치 조심.
망치대. 망치는 낚시해볼게, 낚시. 가라. 가가, 망.
둠피네.
옆을?
맥크리 라인 제용.
둠피 어딨냐?
아, 나 힐 가능?
안 깨울게요.
나 밑으로. 아, 아, 오케이, 바티네.
Heal thank you, heal thank you. 아, 힐러 여기 있구나.
철 뺐다.
다 망치 쓸게. 쓸게, 쓸게, 망치.
망치. 잡을 생각으로 지금
미친.
어?
아, 성광걸
밥값 하고 있다, 지금.
다리야 재웠어.
야, 그럼 나이스.
내려와줘.
야, 밥이 잘 까.
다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체력이 없어.
어디야, 어디, 어디.
나 체력이 없어.
들어가는 중.
안
아이고, 야발. 됐다.
일단 여기서 나와야 돼.
우리 뽕 좀 쓰자. 죽을 것 같으면 쓰자.
방벽 채웠는데.
좀 아프고.
가운데 라인.
나 쓸게, 망치. 바로, 바로, 바로.
Heal thank you.
아, 나
다리 하나.
미친, 와, 조졌다.
아니야, 피해인데.
나이스 라인.
우리 힐러 다 잘렸는데?
야, 저 야타가 더 아까 좋은데.
왜 우리 딜라인 터졌지? 딜라인 터진 거 아니?
메르시 짤 2명 잘랐거든? 안 돼? 아이고, 안 되네.
아, 그러네.
라인. 아, 진짜 저거 야타 미쳤어.
야타가 제일 빡지.
라인님 어디가?
소리.
나 석양보다 방금 될,
재웠어 재웠어.
애쉬 케어 좀요.
이거 뺐어.
나이스, 마그마.
나이스.
뭐야, 저게,
오야.
어?
아니, 내,
망치 씹혔다.
그냥 재웠어.
이건 반격이 없다, 이거.
궁 안 쓸게요, 궁 아낄게요.
1벤 1벤.
앞에 정리하죠.
아니, 거기서 킬도 맥크리는.
앞에 정리하죠.
확인.
와, 자방각.
그래.
나도 나이스.
아,
재원이 들어가는 거. 네? 나?
형, 나이스.
나이스. 님들아, 그냥 화물 봐야 돼, 님들아.
맞아, 화물 누가 민다. 죽였네.
오, 마그마 레전드. 우리 샘빈 힐 한 번만 줘야겠는데?
아, 나 너무 시끄럽다, 진짜.
아, 저 시끄러워요. 죄송합니다.
아니, 디크,
아, 좀 아니에요.
아니, 근데 말아.
방치가
망치 타고 나갔는데? 이건
우리 자탄 잘 채우네.
오랜만이야, 잘해.
자리야, 나이스.
근데 라인님 여기 옆에 라인 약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디? 아, 잡았네.
나 잡으러 간 줄 알아.
인지 들어가는 거 이거 백도만 막자.
나,
저기 딱
애쉬 보네.
아니, 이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뒤에 겐지, 왼쪽 겐지, 왼쪽 겐지, 뒤에 겐지.
아, 저거.
자,
방치 막아야 돼.
콩빵이 먼저라고 했는데
막았, 막았는데.
나이스.
막았는데? 한 번 더.
머리컷
아니야, 밥 세운 거야, 밥.
나이스.
잘 막았다. 봐봐, 이거 젠야타 보는 것만 잘 보면 이긴다니까?
어렵다, 잘해. 나를 도는 거, 아니, 뭐냐, 진한테 도는 거 최대한 제가 볼게.
좋은데? 탱커 아니, 팀 좋은데. 괜찮지 않아요, 밸런스?
아, 나 왜 자꾸 사랑 탓이 왜 이렇게 사탕 맛으로 보이냐? <laughs>
비용신. <laughs>
사탕 맛 공주님으로 보여.
사람들 원래 다 그럼 괜찮아.
한 도르변 있어요. 저 마이크 시끄러우면 얘기해주세요.
푸르면이 있다고?
네.
그 마그마님 시끄러운 게 아니라 디코 완전히 시끄러운 거예요.
아, 그래? 아, 오케이.
근데 오리사인데? 왼쪽 돌까요?
좀 하다 깨지.
가자 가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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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너무 싸움하지 마.
에이.
오, 야, 죽겠다.
왼쪽 왼쪽 왼쪽.
예?
아니, 나가.
아, 끌려갖고 죽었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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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님들 뒤 봐야 돼. 님들 뒷라인, 우리 뒷라인 터진다.
오리사 필.
뒷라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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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모이라 필.
뒤에 토르비욘 있는데?
아, 나 라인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내가 메르시 볼게.
뒤에 토르 있어요, 님들 뒤에 토르.
메르시 거.
메르시 부활컷.
시그마 시그마. 아, 안돼.
<laughs>
어, 얘 실화냐?
와, 씨.
야!
What?
예절 예절이어서.
이거 초고속도로야?
아, 화면이 너무 작아가지고.
아, 리스폰 빨리 하려고, 오케이, 이거. <laughs> 진짜.
강착을 이렇게 날리는
윈서가 방벽을 너무 잘 때려주는데?
2층에 토르?
확인이요.
아우 진짜.
겐지 토르.
것을?
1층.
오, 톨비 있다.
힐 좀 주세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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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이고.
마그마, 아, 튕겨내기, 겐지
울 사람 거의 거리가 안 나.
화물 밀어야 돼.
튕겨내기 빠져.
아, 그래? 미안.
화물.
우리 모이라 둘이어가지고.
나 마그마 오면 같이
나.
후방이라 망치는 먹히거든.
있지.
빵이라 넣기가 쉽지가 않아.
뒤 도는 거 항상 조심하시고. 겐지 2층. 님들 뒤에 토르, 뒤에 토르.
뒤에 톨비?
최고의
나이스,
야,
모임한 짤.
공 끊었다.
공 빠졌다.
깨져, 깨져, 깨져. 모이라 깨져. 뒤에 모이라, 모이라 뒤에. 자공이다, 이거.
뭐지?
왼쪽에 맥크리, 아, 왼쪽에 겐지.
모이라. 겐지?
아, 뭐야. 누가 섬광 날렸어.
네.
튕겨내기를 이상한 타이밍에. 내가 섬광탄을 어떻게 나오네.
얘 둠피, 둠피, 둠피 기절, 둠피 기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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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거점에 누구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야, 재원이가 동시에 했어, 여기.
있어요.
터졌네. 내가, 아이, 시그마 궁.
덩크 보러 갈게.
아?
융 융화 끊었.
오야, 메르시, 메르시 피.
멜시필, 멜시필. 나이스.
목소리가 용신인데.
용신?
누가요?
나이스.
저쪽 왜 갑자기
오우, 쉣.
왜 디코 켜놓고 마이크 켜놓고 하는 거야?
아,
아, 오늘 에임 진짜 안 좋다. 첫판이라 그런가?
어, 존나 잘해, 라인.
나이스.
아, 자리야 너무 재밌다, 오랜.
예.
뭐야, 나 불타네? 뭐야, 나 불타 안 타는 줄 알았는데.
오, 앵파츠를 이겼어.
진짜 라인 개잘 눕혔어, 초반부터.
후방벽을
와.
그름.
나이스.